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별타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삼월 연애운입니다. 네, 삼월 연애운이고요. 미리 뽑아놓은 이 네 개의 카드 뭉치 중에서 하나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더 잘 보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 하나를 골라주세요. 네, 고르는 시간 충분하셨으면 이제, 어, 일 번부터 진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음, 네. 이제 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여기가 이제 내면의 영향, 내면의 영향, 그러니까 질문자님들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제 삼월 한 달을 보내실 건지, 특히 연애에 대해서. 그리고 이 위에 거는 이제 질문자님의 외부적인 상황이에요. 외부적인 상황이라서 연애에 관해서 외부적인 상황. 그 다음에 이 두 가지 카드는 조언 카드고요. 그 다음에 어, 마지막 한 장, 이 카드는 이제 질문자님이 전체 삼월 한 달에 그냥 운세를 한번 본 거예요. 이제 리딩 시작할게요. 먼저, 어, 질문자님, 뭔가 되게 사업을 하시는 분일 수도 있고, 연애 얘기인데 왜 사업 얘기를 하냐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연애에 대한 얘기가 거의 안 나와요. 질문자님이 지금 집중하고 계신 거는 뭔가 자기의 일, 자기 일에 집중을 하고 계신다거나 아니면 뭔가 돈을 버는 일에 집중을 하고 계시고, 뭔가 그 돈을 버는 일을 통해서 남들을 돕는 일에 집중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굳이 연애에 대해서 나온 카드라고 하면 이 카드밖에 없는데, 이 카드는 이제 좀 배신이랄까? 음, 뭐라고 해야 되지? 배신이라던가 아니면은 뭔가 음모, 계략 이런 걸 뜻하는 카드거든요. 이게 내면 카드에 나왔다는 거는 이제 딱히 어, 연애, 연인에 대해서 큰 관심을 두지 않고 연인보다는 일 쪽으로 돌아선다, 그런 느낌의 카드거든요. 그래서 지금 삼월 한 달 동안 연애운이 별로 없으세요. <laughs> 별로 없고, 연애운은 별로 없고, 이제 일복은 정말 많이 들어와 계세요. 일복이 정말 많아서 이제 남들을 도와주는 일을 통해서 일을 많이 하실 것 같고, 돈도 되게 많이 버실 것 같고, 그래서 이건 더 이상 연애에 대해 읽어드릴 게 없어요. 전체 상황을 봐도 뭔가 질문자님께서는 연애를 특별히 한다기보다는 그냥 내가 일하는 일, 내가 하는 일을 열심히 한다, 그런 거고요. 이제 조언 카드를 보면 재밌는 게 지금 죄책감 카드랑 그리고 집중 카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연애를 못하는 자기를 오히려 자책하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는 왜 일만 하고 연애를 못하지? 왜 나는 왜 일만 하고 연애는 못하지? 라던가 아니면은 뭐 일하느라 바빠서 연인을 돌볼 시간이 없어. 그런 느낌의 카드거든요. 근데 거기서 딱 한마디 해주는 게, 이 카드가 딱 한마디 해주는 게, 그냥 그걸 즐겨. 너 연애 안 해도 돼. 연애보다는 차라리 일을 열심히 해. 그리고 너 일에 집중해. 그게 나아. 특별히 연애를 더 이제, 어, 그러니까 특별히 연애를 하지 않게 되더라도 이제 잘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딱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은 연애보다는 일에 집중해라. 그 일에 집중한다는 거에 대해서 마음을 너무 쓰지 마라. 자, 그러면 진짜 연애를 할 수가 없는지 추가 카드 한 번만 뽑아볼게요. 진짜? 진짜로 연애가 불가능할까? 라는 걸로 한번 뽑아볼게요. 자, 뽑아보면은, 오, 오, 아, 이게 좀 흐트러졌네. 이제 질문자님이 옛날에는 사람이 많았어요. 연애할 사람도 많았고, 뭐 연애뿐만이 아니라 친구도 많았는데 어떤 일을 계기로 엄청 큰 일이 생겨가지고 그 일 때문에 이제 열심히 소처럼 일만 하고 있다, 이런 걸로 보이거든요. 연애를 더 할 수 있을까를 물어봤는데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질문자님의 그 상처가 봉합되기까지는 조금 일만 하는 것도 괜찮다. 너무 뭐 연애해야 된다 이런 압박감 갖지 말라. 이렇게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어, 질문자님 일 번, 일 번을 뽑으신 분들은 이제 어, 소처럼 일만 해도 괜찮다. 그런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제 어, 나쁜 마음 갖지 말라. 네, 요렇게 네, 이렇게 리딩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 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리딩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 번 분들, 오! 와, 대박. 이 번 분들 한번 카드 펼쳐보겠습니다. 헉, 어떡해. 어... 오. 네, 이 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와, 이거는 진짜 너무 이 번 분들이 <clears throat> 이 번 분들이 삼월에 되게 큰 일이 있으신가 봐요. 삼월에 되게 큰 일이 있으신 것 같고, 와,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잠시만요. 그러면은 이제 리딩 시작하면은 이 번 분들은 처음에 외부적인 상황이 되게 괜찮아요. 외부적인 상황이 되게 괜찮다가 이제 뭐랄까 완성돼 있는 이분들도 약간 썸남이 있거나 아니면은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연애운이라고 했으니까 뭔가 음, 남자친구는 없더라도 남자친구는 없더라도 썸남이 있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뭐 남자 같은 거 없어도 괜찮아? 오히려 일 번 분들이랑 반대인 거죠. 남자 같은 거 없어도 괜찮아. 뭐 나는 그냥 잘 살, 잘 살고 있어. 뭐 이런 느낌이다가 엄청 치명적으로 매력적인 남자가 혹은 여자가 한 명 나타나요. 치명적이에요, 이 사람은. 진짜 치명적으로 매력적인 사람이 나타나서 와, 이 사람 나쁜 여자거나 나쁜 남자라서 탈탈탈탈 털리다가 결국 어, 결국 헤어지게 된다. 혹은 뭐 결국 썸 하다가 완전 끝나버린다. 아니면 어장관리 당하게 된다. 뭐 이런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본인의 내적인 마음으로는 본인은 되게 이제 이 월드 카드랑 합쳐져가지고 스트렝스 카드가 나왔는데 본인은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음, 힘이 있고 그러니까 이 일이 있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the Devil 그러니까 그, 그 나쁜 년 나쁜 놈 그 사람들이 오기 전까지는 되게 힘이 넘치고 어, 좀 내 세상을 잘 꾸려나가고 있다가 어, 처음 보는 사람이야. 완전 처음 보는 사람인데 하면서 호기심에 이제 호기심에 총총총총 가는데 나중에는 슬픈 연주를 하는 거죠. 아, 내가 막 마음이 연주라는 게 왜 있잖아요. 마음 엄청 오르락 내리락도 하고 엄청 급격하게 변화가 많은 것처럼, 아, 나는 이 사람 때문에 마음이 너무 힘들어, 혹은 너무 좋아, 너무 힘들어, 이걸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고요. 아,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하면은 이제 처음에는 엄청 엄청 어, 과거, 그러니까 처음에는 엄청 뭐 남자 같은 거 없어도 괜찮아 하다가 나쁜 년, 나쁜 놈한테 걸려가지고 된통 당한다. 이렇게 결론이 났고요. 이제 조언 카드로 Success 그리고 The Outsider 이렇게 나왔거든요. 자, 조언 카드 읽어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 나쁜 년 나쁜 놈 만났을 때 일희일비 하지 마라. 내가 딱 처음에는 딱 봤을 때 내가 이 남자 이 여자 꼬시는데 성공한 것 같아. 이 남자 이 여자가 너무 잘해주니까 나 너무 좋아. 이런 마음이 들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마음이 들 때 사실은 너는 아웃사이더야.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 들 때도 사실은 그 남자 그 여자의 마음 밖에 있는 거죠, 여러분이. 그러니까 어, 진짜 한마디로 정리해드릴게요. 바람둥이 조심해라. 바람 뭐 여우라고 해야 될까? 어, 하여튼 끼 많은 여자 조심해라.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King of Pentacle이 이제 전체 운에 들어왔는데 이게 지금 보면 나무처럼 돼 있거든요. 옴짝달싹 못하는, 근데 자기 마음은 좋은데 옴짝달싹 못하는 그런 상태인데, 그러니까 이제 그것 또한 그 사람한테 붙잡혀서 내가 나무처럼 옴짝달싹 할 수 없게 되는 상황을 조심해라. 이렇게 결론이 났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는 뭐 추가 카드를 더 뽑을 필요도 없겠는데요. 삼월 한 달 동안 혹시 여러분 근처에 막 이상한 놈, 이상한 년 맴돈다, 이, 맴돈다 이런 느낌 드시면은 확 커트해버리세요. 무조건 커트, 알겠죠? 그래도 굳이 뭐, 아, 아니다. 그냥 그러면 여기서 어떡할까요? 여기서 이 리딩 종료하겠습니다. 네, 다음 거 한번 가볼게요. 와우, 되게 이번에 어, 왜 다 이렇게 나오지? 아, 어떡해. 어, 음, 어떻게 좋게 나오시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시네? 이게 뭐냐면 이거는 또 이 번 분이랑 조금 반대. 이게 뭐냐면 지금 어, 하, Six Wands, Carrot, Death, Consciousness, Ripeness, Hermit. 그러니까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초반에는 되게 한 여자나 한 남자를 만나서 직진할 수 있어요. 음, 되게 처, 이제, 어, 이거 삼 번을 뽑으신 분들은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 이제 결혼을 조금, 나이가 좀 있지 않더라도 결혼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뽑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혼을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뽑았어요. 많이 뽑았는데 되게 재밌게 나왔어요. 뭐냐면 결혼을 위해서 일단 돌진을 해요. 그 썸녀, 썸남 혹은 뭐 아니면 어떤 여자든 남자든 결혼하기 위해 되게 노력을 많이 하시고 마음속으로 원하는 거는 이제 나는 안정을 이제 진짜 얻고 싶어. 이제 진짜 안정적인 사랑을 하고 이제는 결혼도 하고 싶어. 그래서 결혼할 만한 사람을 만나요. 이번 달 안에. 어, 이번 달 안에 괜찮은 사람 만나서 어, 나 진짜 완전 성공했어. 성공했어. 결혼할 사람 만나는 거 성공했어. 이렇게 좋아하다가 좋아하다가 아, 딱 봐도 안 좋아 보이죠? 마지막에는 그, 사, 그 사랑이 조금 무산되는 그런 느낌이 나요. 근데 진짜 재밌는 게 이 카드인데요. 그렇게 무산이 됐는데 여러분은 용기와 희망을 잃지 않고 다른 사람 만나러 가. 그래서 지금 조언 카드가 이렇게 두 장이 나왔는데 두 장을 읽어드리면은 이제 뭐라 해야 되지? 너가 지금 하는 꼴들을 너 스스로 잘 살펴봐 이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리고 너가 스스로 하는 꼴들을 잘 살펴보고 그것들이 조금 너 내면이 조금 확실하게 익을 때까지, 너 내면이 확실하게 성숙할 때까지 조금 기다려봐. 그리고 또 그 나머지 한 장이 이제 헬멧 카드가 나왔는데 이거는 너가 이제 지금은 당장은 사람을 아예 이렇게 흘러가도 이렇게 되면은 무슨 소용이에요. 그죠? 이렇게 잘 사귀게 되더라도 나중에 헤어지게 되고 결국 새 사람 찾아야 되면 뭐 그것도 좋은 경험이지만 이제 그거에서 좀 더 더해서 너가 좀 더 스스로 내면을 좀 살펴보고 뭐라 해야 되지? 사람을 외적으로 에너지를 발산하면서 사람을 찾지 말고 좀 외적으로 발산하면서 사람을 찾지 말고 좀 스스로 약간 명상을 한다거나 아니면 내면 탐구를 하면서 아, 나는 이런 사람을 원하고 이런 사람을 이런 사람을 만나고 싶고 이런 거를 좀 확실하게 해서 일단 들이대기보단 좀 스탑 해라. 이런 느낌의 카드가 나왔어요. 네, 그래서 어, 어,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은 이제 그냥 무작정 사람을 찾고 막 사귀고 이러기보다는 좀 스스로 내면에 집중해서 내가 어떤 사람을 찾고 있는지, 나는 어떤 사람인지 이런 걸 좀 더 탐구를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음, 이번에 지금 완전 만나서 잘 살아요 이렇게 나오신 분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좀 저도 마음이 좀 그렇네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상담은 여기, 아, 상담이 아니라 <laughs> 어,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사 번 분들 리딩 도와드릴게요. 네, 마지막으로 사 번 분들 리딩 도와드릴게요. 자, 음, 오, 오, 대박, 대박, 드디어 대박. 와, 대박이다. 헉, 어떡해. 와, 신기해. 헉, 와, 음, 헉, 오, 와, 드디어 나왔어, 드디어, 드디어 나왔어요, 여러분. 드디어 좋게 나오신 분이 한 분 계셔요. 자, 사 번 분들 리딩 바로 도와드릴게요. 먼저 여러분, 지금 쉬고 있어. 지금 전혀 연애할 마음도 없고, 뭐 나는 진짜 쉬고 싶고, 연애할 마음이 있더라도 몸이 너무 힘들어서 연애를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뭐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근데 여러분들한테 엄청 좋은 인연이 한 명 나타나요. 한 명일지 여러 명, 아마 한 명일 거예요. 한 명 나, 나, 나타나서 엄청 좋은 인연이 나타나서 연인으로 발전한다. 이렇게 쉬운 전개가 어디 있어요. 그죠? 한 명 나타나서 연인으로 발전한다. 끝이에요. 뭐 삼월 달에 여러분이 지금 쉬고 있지만 인연이 나타나서 연인이 된다. 이거가 지금 내용의 끝이고요. 여러분 내적으로도 지금 이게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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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소드 포 카드가 두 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내적으로도 쉬고 싶고 외적으로도 쉬고 있는데 여러분을 공주님처럼 떠받들어 주는 사람, 그러니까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공주님처럼 떠받들어 주시고 싶어 하나 봐요. 아니면 왕자님처럼이라던가. 그런데 이제 그걸 만족시켜주는 사람이 나타난 거죠. 그래서 연인 관계로 발전을 해요. 근데 여러분이 마음속으로는 조금 잘 밀당하는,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Temperance 카드가 나왔는데 잘 밀당도 하고 좀, 음, 이제 연인이 되면서도 그렇게 엄청 마음을 엄청 막 미친 듯이 열정적으로 쏟지는 않고 좀 뭔가 뭐 한번 지켜보자 이런 마음으로 이제 연애를 시작하시게 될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되게 좋은 사람이라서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두 가지 조언 카드 뽑아보면은요. 어, 너는 진짜 엄청 혁명적으로 좋은 사람 만날 거야. 그 정도 카드로 읽으면 되고, 이거는, 이거는 이제, 어, 너 예전에 만났던 그 사람 잊어버려. 뭐 아니면 예전에 너가 모쏠이었던 그 경험 잊어버려. 이제는 진짜 좋은 사람 나올 테니까. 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고요. 이거는 굳이 뭐 읽을 필요 없고 그냥 여러분이 진짜 대접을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것도 너무 뭐 리딩 쉬워가지고 더 뭐 말씀은 안 드릴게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리딩 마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별타로였습니다. <laughs> 많이 찾아주세요. 안녕. 안녕.